안녕하세요. 한국워킹맘연구소 이수연 소장입니다. 최근 들어 엄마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자존감인데요. 자존감이 바닥을 쳐요. 이 자존감을 어떻게 하면 회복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자존감 높은 아이로 키울 수 있을까요? 그리고 나 역시 자존감을 올릴 수 있을까요? 자존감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우리가 본격적으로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일단 자존감이 뭘까요? 누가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 누가 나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든지 거기에 휩쓸리지 않고 내가 나를 인정하고 내가 나를 사랑하는 마음. 근데 이게 정말 쉽지 않아요. 특히 우리 이제 엄마들 상황에 따라서 정말 자존감이 바닥을 칠 때가 있잖아요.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맞는 건가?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되지? 나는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어? 막 그렇게 생각이 들 때 이거를 확 불을 붙여서 다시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크게 두 가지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나의 장점 리스트를 쓰는 겁니다. 제가 이제 많은 엄마들을 만나잖아요. 그래서 자, 장점과 단점을 써보세요 라고 하면요, 정말 너무 재미있게도 많은 엄마들이 첫 번째로 먼저 칸을 채우는 게 단점이에요. 단점 쓰기에 이 칸에 다 채워요. 나의 단점은요 막 쓰다가 나중에 장점 쓰는 칸에서 손을 멈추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단점을 자꾸 생각하다 보면 나의 장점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좀 자존감이 바닥이 친다 하시면 일단 제일 먼저 하시는 게 나의 장점. 장점이 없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래서 나의 장점 리스트를 쭉 써서 생각날 때마다 업데이트를 하시잖아요. 나중에 내가 바닥을 쳤을 때 이 장점 리스트만 봐도 굉장히 up되는 거 아세요? 아, 나는 아무것도 잘하는 게 없는 것 같아. 난 아무것도 못하는 것 같아 라고 할 때 나의 장점 리스트를 보면, 아, 내가 잘하는 게 이렇게 많은 사람이었구나. 나도 괜찮은 사람이었네 라고 나에 대한 신뢰를 회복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바로 감사일기 쓰는데요. 감사일기로 정말 성공한 대표적인 인물이 있는데요. 누굴까요? 바로 오프라 윈프리입니다. 나를 시궁창에서 구해줬던 거는 바로 감사일기 쓰기였다. 감사일기를 쓰는 순간 나는 내 일상이 감사해지면서 나의 에너지가 바뀌었고 이 바뀐 에너지로 내가 jump up 할 수 있었다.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내가 가지지 못한 거에 대해서 자꾸 불평불만을 늘어놓으면 정말 그런 것밖에 안 보입니다. 근데 이 세상에 당연한 거 없는 거 아시죠? 이런 매일매일의 일상에서도 정말 당연한 건 하나도 없거든요. 여기서 내가 오늘 하루 감사했던 게 뭐였을까? 오늘 하루 나를 기쁘게 해줬던 게 뭐였을까를 생각을 하고 그거를 쓰는 습관을 들이다 보면요, 정말 나의 에너지가 바뀌고 뇌가 바뀌거든요. 그래서 감사한 일을 찾게 됩니다. 그러면 일상의 기쁨을 느낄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내가 너무 힘들어요. 지금 나는 바닥을 쳤어요. 다시 올라가고 싶은데 힘이 없어요.
잘하고 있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하신 분들은 그분들에게는 장점 쓰기, 그리고 감사일기 쓰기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잘하고 있어. 너는 정말 대단한 엄마야. 그 정도면 돼. 그 정도면 돼. 더 이상 욕심 부리지 마. 아이 키우며.